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
저는 불면증으로 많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. 여기 지금 불면증 힘들어하고 건강에 대한 거는 건강 힐링 아카데미를 덕분스쿨에서 어제 토요일 날 공부를 우리가 하시는, 그게 첫째 주, 셋째 주 토요일 날이 건강 힐링 아카데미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요런 거 되게 쉬운 거예요. 불면증에는 되게 쉬운 거니까 첫 번째로 해야 될 방법은 잠을 잘 자게 만든다 할 때 여러분들이 생각을 쉴 수 있어야 돼. 즉 마음을 쉴 수 있어야 돼. 몸을 쉬더라도 생각이 쉬지 않으면 계속 돌아가죠. 요 불면증에 두 가지 측면으로 공부하세요. 하나는 영혼이 함께해서 불면이 있을 수 있어요. 왜 영혼이 함께 할 때는 깊은 잠을 못 자요. 요거는 특별한 경우 있고, 두 번째 불면증은 여러분의 정신이 안정이 안 돼서, 특히 이제 여러분이 주무시기 전에 이렇게 단전호흡이라고 해요. 항문을 딱 의식하고 항문을 딱 보면, 보고만 있으면 호흡이 여기까지 들어갔다 나갔다 해서 깊은 호흡이 됩니다. 그것도 아주 천천히. 그렇게 되면 이완이 돼요. 꼭 알아두세요. 내쉬는 숨이 이완시키는 거니까 내쉬는 숨을 길게 천천히 덕분입니다. 여러분 5초예요. 이게 5초 들어 마시고 5초 내쉬고. 요걸 조금씩 늘리가다가 보면 어느새 잠이 들어 있습니다. 그 연습 꼭 하세요. 예. 그 다음에 몸적으로 우리 불면증에 대해서는 덕분 힐링 아카데미 들어서 공부하시면 더 참고가 될 겁니다. 오늘 우리 백수 교수님이 말 잘 안내해 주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도움 받으셔도 되겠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